사도는 자신이 서 있는 선교 현장에서 고난과 죽음, 더 나아가 영원한 심판의 실제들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 사도의 선교 사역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죽음과도 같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고린도 지역에 이 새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고, 사도는 이러한 과정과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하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사장에서 삶과 죽음, 영원한 영광에 대해서 언급한 사도는 오늘 함께 살펴본 오 장 말씀에서부터는 현세와 내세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사도는 주님과 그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부활과 천국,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일해왔다라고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또한 장차 주님의 재림 때 자신도 반드시 부활의 영광을 얻을 확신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을 항상 인식하며 사역의 모든 일을 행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도는 자신의 사도됨과 그리고 자신의 행하며 나아가고 있는 이 사역의 이 근거, 그리고 그 사역의 원동력이 바로 주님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그분을 향한 사랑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부활에 근거하여서 그분 안에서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사도직을 수행하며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마지막으로 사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도직의 본질을 설명하고 이에 근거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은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삶이어야 한다라고 교훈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도는 성도의 신앙생활은 보는 것이 아닌 믿음에 근거하여 행하는 삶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진리를 잘 알고 있었던 사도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하며 성도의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과 관련되어 있고 이러한 것을 믿음으로 나타내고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믿음으로 행한다라는 것은 우리 삶의 실제가 믿음으로 구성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는 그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이 이제 나의 행동이 되고 나의 삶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 바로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해야만 이 믿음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섬길 때 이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이제 부활 승천하신 후에 더 이상 우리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우리 신앙과 믿음의 주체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과 행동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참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따라 우리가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이를 통해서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게 되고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먼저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믿음의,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하늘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교훈합니다. 앞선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소망이 되는 하늘나라 천국에는 우리의 기업이 약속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갈 때 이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믿음을 행하고 믿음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항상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뜻대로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보시든지 안 보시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이웃을 위해서 항상 말씀에 근거해서 올바른 신앙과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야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나가는 인생 속에서 다가오는 환난과 시련 앞에서도 성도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온전한 자세와 믿음으로 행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의 믿음의 주체가 되시는 그 예수님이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지켜보신다라는 사실을 염두하고 기억하여서 그 주님 앞에서 항상 바른 신앙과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나가고자 애쓰고 수고하는 성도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믿음으로서의 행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믿고 살아나갈 때 이를 통해서 온전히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바울 사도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그리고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원수되는 사단을 이기고 그리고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성도가 될 때 우리는 이를 통해서 온전히 믿음으로 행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마지막 심판의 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어, 다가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유념하며 살아나갈 때 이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행하며 살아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살펴보면 사도는 우리가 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 앞에서 선악간에 행한 대로 판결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 모두는 내 삶의 마지막 때가 반드시 오게 되고 그 마지막 때에 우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그 모든 인생의 모습에 대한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우리가 이를 경각, 이를 기억하고 이것을 경각심으로 우리가 늘 경각심을 가지고 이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 특별히 성도로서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성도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나가야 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늘 끊임없이 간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른 신앙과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살피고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성도로서의 바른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유추해낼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성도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의 말씀, 그 말씀이 주는 교훈을 기억하여서 성도의 삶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온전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우리가 마땅히 보여야 할 믿음의 모습을 우리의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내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두 번째 교훈은 성도는 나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라고 교훈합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대속의 죽음을 자처하신 목적에 대해서 사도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는 주님께서 죽으신 목적이 그분 안에서 산 자들이 이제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자기 자신이 아닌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나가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사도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속의 죽음의 일차적인 목적은 바로 죄인들의 구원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제 예수님의 그 고귀한 희생과 죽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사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이 놀라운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나가도록 하는데 더 큰 목적이 담겨져 있음을 사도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죄, 죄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이 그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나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가 죽음의 위기에서 나 대신 죽음을 맞이했을 때 평생 그 사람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고 그 사람의 뜻을 받들어 나가는 것처럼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나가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 이것은 성도에게 있어서 당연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사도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희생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그런 생활을 영위해 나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도의 교훈과 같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생활, 우리가 마땅히 이러한 생활을 살아나가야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주님을 위해 사는 생활은 과연 어떠한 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성도가 마땅히 살아나가야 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생활은 그 주님의 사랑의 계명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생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생활의 모습은 바로 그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생활이 바로 예수님을 위하여 사, 살아나가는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나가는 생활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생활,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나가는 생활이다라는 것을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주님을 위해서 살아나가는 생활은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며 살아나가는 생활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나가는 생활임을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때문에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바로 알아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나 자신만을 위하며 살아나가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나를 위해서 아무런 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때문에 성도된 우리의 앞으로의 삶은 이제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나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영적 진리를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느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의 가르침과 교훈을 기억하여서 이제 나 중심의 생각과 사고, 행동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그 예수님이 항상 우리의 중심이 되고 내 생각과 사고의 핵심이 되어서 무엇을 행동하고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주님의 말씀과 행동으로 모든 것을 나타내고 행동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